500 차량의 리어 모니터 순정으로 있는 차량입니다. 좌우에 있죠? 리모컨으로 컨트롤하고요. 순정 모니터의 정전식 터치를 시공 후 세탑 M2C200i 플러스를 시공할 겁니다. 그래서 rear 출력을 리어 모니터에다가 연동해서 AUX는 코딩해서 사용할 거예요. 이렇게 가운데 좌우 모니터 계기판이 이렇게 약간 분리된 느낌은 AUX 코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앞에 모니터는 정전식 터치를 시공할 거고요. 좌우 모니터는 영상을 집어넣을 겁니다. 자, 뒤에부터 탈거 시작합니다. 시원하게 탈거했죠? 자, 저기 안에 오디오가 있는 거예요. 오디오에서 필요한 작업 해볼게요. 둘둘둘은 탈거할 게 좀 많아요. 이렇게 해서 가지런히 탈거해서 정리했습니다. W222는 이렇게 온도 조절 on을 체크를 풀면 공조 장치가 꺼집니다. 네, 순정 모니터 탈거했죠? 정전시 터치 시공해 볼게요. 배선 깔끔하게 정리하고 있죠? 현장에서 라이브로 테이핑된 배선들이 아름답게 정리되고 있는 여기는 은평구 핫플레이스 캡틴 홍. 네, 모니터에 다시 터치 심었습니다. 네, 터치 보이죠? W222 벤츠 S클래스 순정 리어 모니터 옵션이 있는 차량입니다. 리모컨이 작동이 안 돼서 진단기로 다시 등록을 해놨고요. 재등록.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순정 리어 모니터에 USB 이용해서 앞에서 재생하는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가볼게요. 뒤에 이제 아이들을 위해서 유튜브, 넷플릭스, 웨이브, 티빙 다 틀어줄 수 있습니다. 지금은 USB입니다. 네, 이렇게 되죠. 터치로 사용이 가능해요. 밝기 조절 어플은 야간에 쓰시라고. 그 다음에 티빙, 지니, 뮤직, 웨이브, 비디오는 아까 USB고요. 멜론, 넷플릭스, 유튜브 다 사용이 됩니다. 티맵 당연히 되겠죠. 아이나비 3D는 데이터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순정 around view 당연히 사용되겠죠. 부드럽게요. 그 다음에 HDMI 스위치, HDMI 스위치.
이 아이콘은 rear로 나가는 영상이 가끔 안 나온다 그럴 때 저걸 눌러서 on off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지금은 setop은 여기 있어요. 여기 밑에 깔끔하게 고정되죠? 순정 리어 모니터가 있는 옵션에 rear 연동을 해놓은 겁니다. 깔끔하죠? 그리고 정전식 터치, 굉장히 부드러운 터치감을 느끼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작업이 깔끔하게 끝났네요. 그죠? 뭐 어플 두 가지야 뭐 편하게 쓸 수 있죠. 어플 반반 쓰는 방법은 길게 눌러서 데리고 가고요. 회색이 반 차면 손을 놓고 나머지 필요한 거 이렇게 해서 이제 티맵, 아빠는 티맵 3분의 1, 옆에 사람 아이들은 USB를 보면 되는데 이게 1대1로 나옵니다. 확인해 볼게요. 이런 식이에요. 앞에 화면과 1대1로 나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전체 작업이 다 마무리됐습니다. 지금까지 벤츠코리아멀티미디어공식지정점 은평구 핫플레이스 캡틴 홍.